여러분, 상의 탈의하고 러닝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공원에 갔는데 이런 현수막이 걸려 있더라고요. 웃옷 벗기 no! 여기서 웃옷은 틀린 표현입니다. 웃옷은 이게 웃옷이에요. 겉에 입는 옷을 웃옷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현수막에는 윗옷 벗기 no라고 쓰는 게 적절하겠죠? 이 셔츠가 윗옷이에요. 치마는 아래 옷입니다. 이렇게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아래 대립이 있는 경우에 윗을 씁니다. 그렇다면 웃어른일까요? 윗어른일까요? 아래더른이라는 말은 없잖아요. 그래서 웃어른이 바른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웃입술일까요? 윗입술일까요? 아랫입술이 있으니까 윗입술이 맞겠죠. 그리고 런닝이 아니고 러닝이 바른 표기예요. 외래어 표기법에 따르면 런닝맨이 아니고 러닝맨이 바른 표현이죠.
개인적으로 상의를 탈의하고 러닝하는 분들을 막 비난할 생각은 없어요. 그런데 아직 한국 정서에는 좀 맞지 않다. 때와 장소는 가려야겠죠. 좀 자유로운 뭐 해변 같은 데서는 얼마든지 벗고 뛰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이 많은 공원, 가족 단위로 이렇게 많이 오는 공원에서는 좀 자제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통기성 좋은 민소매 많잖아요. 예, 굳이 이렇게 젖꼭지를 막 그, 그렇게.